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미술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미술 수업은 알록달록 색과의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시작해 볼게요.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다양한 색을 찾아보고 분류하는 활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그 전에 우리 다양한 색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그림에 보면 다양한 색깔들이 있죠. 그쵸? 지금 오른쪽에 있는 치마, 치마는 무슨 색이죠? 분홍색. 그 다음에 위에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의 색깔은 노란색이고요. 안에 입고 있는 색은, 티의 색은 초록색이네요. 왼쪽으로 가볼까요? 바지 색깔은 무슨 색? 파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 입고 있는 옷 색깔은 초록색. 그리고 이쪽 위에 있는 셔츠인 것 같네요. 이 색깔은 약간 보랏빛도 나지만 분홍 색깔도 나네요. 그 다음에 이 넥타이는 주황색이에요. 그러면 우리 이번에 분류를 해보자고 했으니까 비슷한 것끼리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자, 지금 입고 있는 이 치마랑 비슷한 색은 어디에 있을까요? 손가락으로 한번 짚어볼래요? 그렇죠. 남자가 입고 있는 이 셔츠의 색깔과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남자가 입고 있는 이 셔츠, 아 셔츠 말고요. 바깥에 입고 있는 이 옷 있죠. 바깥에 입고 있는 옷. 바깥에 입고 있는 이 초록색 옷은 어떤 색깔과 비슷하죠? 그렇죠. 오른쪽에 보니까 여자가 입고 있는 이 초록 색깔 옷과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이 주황 색깔 넥타이는 이 가디건의 색깔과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죠. 아쉽게도 파란색은 하나밖에 없네요. 근데 하지만 비슷한 것을 찾을 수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 배경색이 파란색과 비슷한 색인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러면 우리는 스커트 색깔 하나, 그 다음에 가디건 색깔 하나, 셔츠 색깔 하나, 바지 색깔 하나, 이렇게 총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 맨 처음으로 돌아가 볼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색깔이 무엇이 있는지 여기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찾아볼게요. 선생님이 약간 좀 반짝반짝 빛나는 다양한 색깔들을 준비를 했어요. 여기에서 찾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색깔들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어떤 것들이 있죠? 손가락으로 짚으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뭐 예를 들면 여기는 하얀색이에요. 뭐 여기는 노란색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돼요. 한번 짚어보면서 이야기해 봅시다. 시작!
다 해봤나요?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에 있는 색 아까 무슨 색이라고 그랬죠? 노란색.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 이 색깔은 무슨 색일까요? 보라색 비슷하네요. 그리고 이 색깔은 파란색하고 비슷하고요. 이쪽에 있는 색은 파란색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색은 에메랄드색인가? 약간 옅은 하늘색. 그 다음에 여기 뭐 빨간색, 자주색, 초록색, 흰색, 연두색, 검정색 등 엄청나게 많은 색깔들이 있어요. 이렇게 색깔들이 많은데 우리가 색깔들을 그냥 이렇게 섞여만 있으면 조금 정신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좀 다양한 색깔들을 몇 가지 기준으로 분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가 알고 있는 색에 따라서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몇 가지 그 물건들을 미리 분류를 해놨거든요. 사진 보면서 같이 분류 작업을 해볼게요. 자, 볼게요. 왼쪽에는 가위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꽃이 있네요. 자, 이 두 가지는 어떤 색으로 분류를 했을까요? 그렇죠. 파란색으로 분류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질문을 갖고 있는 친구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가위 아랫부분은 파란색이 아니고 여기 리본 부분도 파란색이 아닌데 파란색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자, 우리가 뭔가를 분류를 할 때 정확하게 분류하면 제일 좋아요. 위에는 파란색이고 아래는 그 금속의 색이니까, 그 철의 색이니까 두 개는 달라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것이 가장 눈에 띄는지를 생각해 보면 돼요. 자, 여러분들은 이 물건 두 가지를 봤을 때 어떤 색이 가장 눈에 띄나요? 선생님은 이 파란색이 가장 눈에 띄거든요. 이쪽에 있는 색도 있지만 파란색이 가장 눈에 띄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분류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뒤에 또 볼게요. 자, 이번에는 무슨 색으로 분류를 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빨간색입니다. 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색연필의 이 부분 빨간색은 아니지만 전체적인 느낌을 봤을 때 오, 이건 빨간색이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분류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진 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떤 색으로 분류를 했죠?
그렇죠. 바로 검은색입니다. 검은색도 좋고 뭐 검정색도 좋아요. 미리 공개가 됐네요. 검은색, 검정색 다 좋습니다. 뒤쪽에 있는 이 물건들은 어떤 색으로 구분이 되었나요? 그렇죠. 노란색입니다. 선생님, 저는 딱 풀 봤을 때 초록색이 더 눈에 띄는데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친구들은 딱 풀을 무슨 색으로 분류하면 돼요? 초록색으로 분류하면 돼요. 근데 선생님은 노란색과 노란색이 가장 눈에 보였기 때문에 노란 색깔로 분류하였습니다. 다음 볼게요. 자, 이번엔 무슨 색이 가장 눈에 띄나요? 초록색이 가장 눈에 띄죠. 다음 사진도 볼게요. 이번에는 어떤 색이 눈에 보이나요? 맞습니다. 선생님은 보라색이 가장 눈에 보이네요. 여러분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자, 이번에는 어떤 색인 것 같아요? 야구공의 흰색, 신발의 흰색, 스탠드의 흰색이 가장 눈에 띄네요. 하얀색이라고 써도 좋고요. 흰색이라고 써도 좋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을 보고 이렇게 색깔별로 분류를 할 수 있는지 오늘 중요한 건 이거니까요. 네, 색깔의 이름보다도 비슷한 색끼리 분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비슷한 색끼리 분류를 하면 어떤 좋은 점들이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선생님은요, 비슷한 색끼리 분류를 했을 때 조금 더 정리가 잘 된 느낌을 받았어요. 뭔가 깔끔하고 조금 더 정리된 느낌을 받았어요. 막 다른 색깔들 섞여 있으면 정신 없잖아요. 선생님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여러분들은 또 각자 좋은 점들, 어떤 좋은 점들이 있는지 생각했을 거라고 네, 선생님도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미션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오늘의 미션은 분류하기예요. 분류하기. 물건을 비슷한 색끼리 정리해 보기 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방 안에 있는 물건들 있죠? 집 안에 있는 물건들을 비슷한 색끼리 분류를 해봅니다. 선생님 생각에는 한 네 그룹 정도, 뭐 빨간색 그룹, 파란색 그룹, 뭐 흰색 그룹, 검정색 그룹 이런 식으로 네 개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다른 색깔 더 해도 돼요. 난 노란색 그룹 하고 싶어요. 노란색 그룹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전 초록색도 하고 싶어요. 초록색도 해도 괜찮아요. 어쨌든 물건의 비슷한 색끼리 정리를 한번 해보시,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선생님이 이 영상 끝난 다음에 뒤쪽에 그 비슷한 색끼리 정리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하나 더 추가로 올릴 거예요. 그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도 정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알록달록 색과의 만남 수업은 마칠 거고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준 과제, 다양하게 색깔 분류하는 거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